어느 한 여자분이 오랫동안 평생을 불교 신자로 살았습니다. 나름대로 독실한 불교 신자. 근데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습니다. 말기 암이라고 합니다. 참 난감하죠. 암이 좀 심해서 1년 반, 2년? 라는 시한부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치료를 해야 됐기에 항암을 하게 되는데 너무 고통스럽죠. 근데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일단 1년 반, 2년이라는 기간이 그에게는 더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절망 가운데, 낙담 가운데 그래도 항암은 받고 계속 있는 거죠. 근데 어느 날 같은 암 환자인데 이분이 자기에서 전도를 하더랍니다. 예수를 믿으라고. 예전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상종을 안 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자기 평생 불교 신자로 살아왔는데 지금 이 절망 가운데는 아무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힘이 없고. 그래서 신앙을 바꿔볼까. 그래서 그 양말 따라서 예수를 믿기로 이제 작정을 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신앙 고백하라니까 신앙 고백도 하고 성경책을 주니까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기도를 하라 그래서 정말 기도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지나면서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난 거예요. 진짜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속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병은 치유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희망이 없습니다. 여전히 암은 아주 열악한 가운데서 그를 괴롭혔죠. 근데 그렇게 치유를 하고 있는데 지금 12년째 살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사도행전 12장의 시작이 헤롯 왕이 야고보를 잡아서 죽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초대교회 첫 순교는 스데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순교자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고보죠. 그런데 헤롯이 야고보를 잡아서 죽여놓으니까 유대인들이 반응이 너무 좋거든요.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니 재미를 붙인 거예요. 그럼 베드로도 잡아보자. <laughs> 그래서 베드로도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잡아서 유월절이 끝나면 어제 공개재판을 해서 죽이려고 계획을 잡고 옥에 가둬버리죠. 군인 4명이서 패를 4를 나눠서 이렇게 아주 호위하듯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듯이 여러분 잠을 자는데도 좌우에 군인들이 같이 있습니다. 아예 도망을 아예 못 가요. 오늘 본문 5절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기도하기로 작정합니다. 뭐 사실 아니 그 당시 행정과 정치오준 조직의 총책임자 헤롯 왕이 이렇게 행하는데 누가 감히 그것을 거역하고 어떻게 반기를 수 있겠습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교회는 선택할 여지가 없죠. 교회밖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자, 사람들은 모여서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고, 그 가운데서 베드로가 갇힌 옥에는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등장해서 베드로를 급히 깨우면서 이렇게 세우죠. 그러니 잠을 깨니까 쇠사슬, 손목을 묶어도 쇠사슬이 절로 자연스럽게 풀려져 버리고, 그리고 겉옷을 입고 신발을 신고 나가자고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그냥 끌려가는 거죠. 파수꾼이 이런 서 있지만 허수아비입니다. 전혀 베드로가 나가는 인지하지 못하고 옥 밖에 나가서 길거리까지 나가고 난 뒤에 베드로야 자기도 이제 깨닫습니다. 천사는 떠나고 하나님이 나를 옥에서 건져내셨구나. 그리고 성도들이 기도할 가고 있는 그 장소로 베드로는 가죠. 그리고 문을 두드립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대문을 두드리니까 오늘 성경 본문은 기록하고 있기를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누군가 해서 대문 앞으로 뛰어갑니다. 근데 들리는 소리가 베드로예요. 오늘 본문 14절 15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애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아니 지금 그들이 기도하는 목적이 뭐냐면 베드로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베드로다 그러면 야 할렐루야 하나님 응답하시다 뭐 이게 반응이 되는데 로데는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아 베드로 왔다 라고 문을 열어주고 가지 문도 안 열어주고 그냥 다시 되돌아간 거예요. 그걸 가니까 베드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쳤답니다. 아니 베드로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놓고 베드로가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 응답하시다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거죠. 하나님 우리가 지금 기도했더니 문 앞에 하나님 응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미쳤다고 합니다. 이게 로데가 말하기를 참말이다 진짜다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의 천사라 그의 영이 왔다. 몸은 여전히 옥에 갇혀 있을 것이다. 그 기도해도 그 기도가 응답될 것을 기대를 안 한 건지 뭔 생각으로 지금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지 기도할 것밖에 없으니까 기도라도 하면서 어떤 생색을 내는 건지 이런 이 본문에 대해서 R.A. 토레이 목사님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 마리아의 집에서 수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데 로데란 여자아이만 이름이 기록되었을까? 그래서 R.A. 토레이 신부는 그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기도를 하고 있지만 오직 믿음으로 기도한 아이는 로데밖에 없어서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세상 사는 게 벅벅하죠. 참 힘듭니다. 우리 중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laughs> 우리 중에 누가 가장 힘든 삶을 살까? 삶의 무게를 누구나 다 지고 살아가는데 누가 가장 무거운 짐을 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까? 우리 중에서. 보편적으로 그런 말을 합니다. 짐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자기가 지고 있는 짐이 가장 크고 가장 무겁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무거운 짐을 우리에게 지우실까? 좀 들어가 주시면 안 될까? 하나님 말씀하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는데 무거운 짐이 해결 안 되니까, 하나님 교회 와도 해결 안 되고 왜 무거운 짐을 우리에게 지우셨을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OECD 우리가 경제연합체죠. 지금 소축돼 있는 나라가 30개국이 넘습니다. 30개국 되나요? 그 정도인가요? 31개국? 자살률 세계 1위인 걸 여러분 아시죠? 이 1위 기록을 못 깹니다. 다른 나라들이. 이 기록 보유자예요. 20년이 넘게. 20년 넘게 자살률 1위가 우리 한국입니다. 2위 나라고요. 이 자살률이, 이 퍼센테이지가 배나 차이 나요. 배나 차이 납니다. 우리나라가 10만 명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24명 될 겁니다. 2위가 12명이고요. 아마 제가 아는 정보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여러분 배우 김새로운 아이가 24살의 아이의 나이에 그의 젊은 삶을 스스로 놓아버렸습니다. 뭐가 그렇게 힘들었을까? 자살하는 사람들은 그런 말 있죠. 너무 힘들고 길이 안 보이고 또 너무 억울하고, 이런 단어들이 자살이라는 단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인가요? 휘성이라는 그 가수는 또 우리가 너무 익숙한 가수지 않습니까? 43살입니다.
우리나라 자살률 가운데 자살이 1년에 14,000명이 넘습니다. 자살하는 숫자만 14,000명이 넘어요. 그 가운데 10대에서 30대 사이의 자살률이 가장 높습니다. 1위입니다. 1위. 이 젊은 친구들이 이 팔팔한 정말 청춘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이들이 삶을 놓는다고요. 삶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길이 안 보이고 억울해서 고통스러워서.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다르게 해석을 하면 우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그렇게 살기 힘들까? 왜 이렇게 자살률이 높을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배나 살기 힘든 땅이 이 대한민국일까? 그래서 너무 살기 힘들어서 삶을 놓아버리면 됐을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살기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겠죠. 이런 배우 하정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정우. 이 사람이 어떤 제가 인터뷰하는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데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신앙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그의 신앙 가운데서 가장 마음에 드는 한 문장이 있는데 그 문장이 뭐냐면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그래서 그 친구가 그 말을 해요. 참 살다 보니까 삶이 너무 팍팍하고 너무 힘들고 짐은 무거워지고 너무 답답한데 근데 그 문장이 떠오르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자기는 그 생각이 들면 힘들면 실제로 기도한답니다. 실제로 기도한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에 스데반이 죽어나갔습니다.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헤롯 왕에 의해서 야고보가 죽임을 당합니다. 이제는 헤롯 왕이 맛을 들여서 베드로를 잡아서 이제는 곧 죽기 직전입니다. 이 무교절이 지나고 유월절이 지나면 공개재판을 통해서 베드로를 죽여서 또 본보기로 삼고 또 한껏 또 마음이 감정이 고취되겠죠. 교회는 할 게 없습니다. 본문을 이렇게 해석할 때, 아, 교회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를 선택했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을 해석할 수 있지만 다르게 표현하면 기도밖에 할 게 없는 거죠. 기도 외에는 이 상황을 이해하고 감당하고 그리고 풀어나가는 길이 안 보인 거죠. 기도 외에는 초대교회 당시, 이 당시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었어. 좋게 말하면 기도가 이 모든 문제의 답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마리아의 집에 모여서 그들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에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너희가 내게 부르짖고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다. 여러분, 열왕기상 20장에 보면은 히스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성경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뒤에 뭐라고 수식어가 달렸냐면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히스기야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고 전달합니다. 그 전할 말이 뭐냐면 너는 히스기야에 가서 이사야 이렇게 말하라. 너는 네 병으로 죽고 다시 살지 못하리라. 이사야가 진짜 히스기야에서 그 말을 해요. 너 병 들었지? 하나님이 내게 말씀 주시더라. 너는 죽을 것이다. 살지 못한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선지자가 그렇게 말하면 뭐 수긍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의사가 우리가 병원에서 진단하기를 당신 6개월짜리요, 뭐 2년짜리요, 뭐 3년짜리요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신은 이렇게 병이 들었으니까 이 부분은 내려놓아야 됩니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이런 받아들이고 수긍을 하죠. 전문가인데. 근데 오늘 히스기야 열왕기상 20장을 보면은 히스기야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벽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통곡하며 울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열왕기상 20장 2절 3절의 기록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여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 기도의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를 15년을 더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3절을 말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지어다. 하나님 아주 직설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삶에 무거운 짐이 있느냐? 내게 와서 기도할지어다. 너희가 고난을 당하느냐? 환난이 있느냐? 내게 와서 기도할 것이요. 내게 와서 기도할 것이고. 15절에 이어서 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단지 병만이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무거운 짐에 대해서 하나님 말합니다. 고난이란 대체로 우리에게 표현하면서 고난당하고 있으면 내게 와서 기도할 것이라. 내가 들을 것이다. 내가 일으켜 세울 것이라.
그러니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기도할 수만 있다면, 기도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넘지 못할 벽은 없지 않을까? 아니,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삶을 감당한다면 우리가 감당치 못할 무거운 짐은 없지 않을까? 다르게 표현한다면 우리가 서론에 제가 하나의 이슈를 던지겠는데, 왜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무거운 짐을 이렇게 지우실까? 예수 믿는 당신의 자녀인데 좀 가볍게 해주시면 탈날까? 성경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과 함께 제가 전해드린 야고보의 말씀과 함께 우리가 이것을 해석을 하면 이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내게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네가 무거운 짐 있느냐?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내게 와서 기도하라. 내가 네 기도를 들을 것이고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울 것이다. 그럼 우리에게 무거운 짐과 고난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를 하라고 하시는구나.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는 엉뚱한 데서 답을 찾으라는 것이 신자의 잘못된 일탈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누가 어떤 종류, 어떤 무게의 짐을 지고 있는 것은 크게 중요치 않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 보실 때는 이거죠. 네가 기도하느냐, 네가 내게 도움을 요청하느냐, 네가 나를 의지하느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짐의 무거운 짐의 종류는 너무 다양하지 않겠습니까? 가정 내부에 뭐 자식과의 문제도 있고 부부간의 문제, 아니면 뭐 친척간의, 아니면 세상 가운데서 직장과 사업장 안에 교회 안에서 얼마나 다양합니까? 하나님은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내게 와서 기도할지어다. 병든 자가 있느냐? 내게 와서 기도할지어다. 삶에 어떤 고통이 있는 자가 있느냐? 내게 와서 기도할지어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6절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로데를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여자아이 로데. 아니, 그 안에 성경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해석본을 보면은 이런 그게 뭐 어떤 종류의 번역본이든지 다 찾아보세요. 많은 사람이 그 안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있고, NIV 성경을 봐도 어떤 우리가 개역 아니면 개정 성경, 새번역, 공동번역 다 찾아봐요. 많은 사람이 기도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로데만 베드로가 왔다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수의 사람들은 말하죠. 야, 네가 미쳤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베드로가 지금 옥에 갇혔는데 <laughs> 여기 어떻게 오냐? 생각을 좀 하고 말하라. 니는 생각 있냐? 뭐 그렇게 말하겠죠. 윌리엄 바클레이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20세기 세계 기독교에 아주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신 신학자이기도 한데 그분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보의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은 중보 기도한다는 것은 그 영혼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받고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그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길이다. 내가 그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그를 하나님께로 가이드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가는 것이다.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서툴 수도 있죠. 기도가 누구와 달리 수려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을 인용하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해서 그리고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첫 번째 하나님 원하시는 건 이겁니다. 그럼에도 기도하라. 두 번째, 서툴 수도 있고 기도가 짧을 수도 있고 버벅거릴 수도 있고 투박할 수도 있는 기도를 할지라도 믿고 기도해라. 하나님이 내 기도를 원하신다는 것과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과 들으신 하나님이 반드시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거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라. 그래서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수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 오늘 우리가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어떤 종류의 삶의 무게를 많이 가지고 얼마나 큰 문제를 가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우리의 전쟁은 그럼에도 기도하는가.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후배들을 만났는데 후배가 그런 말해요. 어떤 제 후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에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친구가 나쁜 친구 아니다. 내가 볼 때는 그 친구는 좀 투박할 뿐이다. 표현이 투박하고 삶이 좀 투박하다. 물론 나이는 들었지만 그럴 수 있는 거죠. 단지 투박할 뿐이지 내가 볼 때는 그 속은 나름대로 진실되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투박함만 보면은 그 친구는 가까이 하기 불편한 친구입니다. 그런데 그 투박함 속에 담겨있는 진심을 보면 괜찮은 친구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투박함만 봅니다. 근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의 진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길이에, 우리의 기도의 단어, 또한 기도의 수리함이 아니라 하나님은 기도의 진심을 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짧아도 좋으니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어떤 종류의 내용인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내 하나님이 반드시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이 기도를 하나님의 때가 이르매 반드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정말 기도만 하는, 소위 말하면 소리만 내는 성도가 아니라 그것이 믿음의 기도가 되기를. 이런 밤새워 이렇게 기도받자 무슨 의미 있습니까? 믿지 않는 기도를. 10분의 기도라도 정직하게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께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러니 이번 한 주간 또 이런 삶의 어떤 문제에 의해서 염려가 생기면 기억하십시오. 그래, 내게 하나님 계신데, 내가 기도할 수 있는데. 그러니 기도하시고 기도할 때 반드시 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서 믿음의 기도의 승리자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